무려 십육 년 동안이나 꼼짝도 안 하던 소득세 기준이 드디어 바뀔지도 모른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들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분명히 연봉은 올랐는데 왜 내 월급은 제자리인 것 같지? 바로 그 느낌의 핵심에 이 소득세 과세 표준이라는 게 있습니다. 오늘 이 중요한 논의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렇죠? 회사랑 연봉 협상도 잘 끝냈고 계약서에 찍힌 숫자는 분명히 작년보다 커졌는데 막상 통장에 들어온 돈을 보면 어? 이게 맞나? 싶을 때가 많습니다. 아마 많은 직장인 분들이 고개를 끄덕이고 계실 텐데요. 여기에는 사실 아주 명확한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네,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 바로 십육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단 한 번도 바뀌지 않은 우리의 세금 기준에 있습니다. 자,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핵심은 이겁니다. 지금 우리가 적용받는 소득세 기준, 특히 팔천팔백만 원을 넘는 소득에 삼십오 퍼센트라는 높은 세율을 매기는 이 기준이 언제 만들어졌냐? 바로 이천팔 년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인 지금까지 강산이 한 번 반은 변한 십육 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 숫자는 그대로라는 거죠. 그 십육 년 동안 우리나라 경제는 얼마나 성장했을까요? 명목 지디피 기준으로 보면 두 배 이상 커졌습니다. 모든 게 다 성장하고 변했는데 유독 우리의 세금 기준만 이천팔 년이라는 과거에 딱 멈춰서 있는 겁니다. 이게 왜 문제냐면요. 이천팔 년에 연봉 팔천팔백만 원이라고 하면 와, 정말 명백한 고소득층이었죠. 근데 지금은 어떤가요? 그동안 물가도 오르고 소득 수준도 전반적으로 올라서 이제는 맞벌이하는 중산층 가구라면 충분히 벌 수 있는 금액이 됐습니다. 한마디로 돈의 가치가 완전히 달라진 거죠. 경제학에서는 이런 현상을 두고 강제 증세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좀 말이 어렵나요? 쉽게 말해 이거예요. 내 실질적인 구매력, 그러니까 내가 쓸 수 있는 돈의 힘은 그대로인데 물가 상승 때문에 명목 소득, 즉 숫자만 올라가면서 나도 모르게 더 높은 세율 구간으로 밀려 올라가는 현상입니다. 정부가 세법을 고치지도 않았는데 국민들의 세금 부담은 저절로 늘어나는 어떻게 보면 조용한 증세인 셈이죠. 다행인 것은 이렇게 오랫동안 잠자고 있던 문제가 드디어 정치권에서 수면 위로 떠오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 신호탄이 바로 얼마 전 있었던 더불어민주당과 한국중견기업연합회의 정책 간담회였습니다. 기업 현장의 목소리가 정치권에 직접 전달되는 아주 중요한 자리였죠. 이 자리에서 최진식 중견련 회장이 아주 핵심을 찌르는 말을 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세금을 깎아달라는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진정한 민생 회복의 출발점이라고요. 국민들의 실질 소득을 지켜주는 것부터가 경제를 살리는 첫걸음이라는 의미입니다. 이에 대해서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면밀하게 잘 살펴보겠다고 답했는데요. 뭐 원론적인 답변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이제 정치권에서도 이 문제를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다는 중요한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문제가 단순히 우리 월급 봉투에만 영향을 주는 게 아닙니다. 어쩌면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훨씬 더 큰 파급 효과가 숨어 있습니다. 자, 이 십육 년 묵은 세금 기준이 과연 우리 월급에만 영향을 미치는 문제일까요? 정답은 절대 아니다! 입니다. 바로 이 지점이 정말 중요한데요. 우리가 받는 월급에 적용되는 소득세 과세 표준이 우리가 집을 팔 때 내는 양도소득세에도 똑같이 그대로 적용된다는 사실입니다. 멈춰버린 세금 기준이 월급뿐만 아니라 부동산 시장 전체에 큰 부담을 주고 있었던 거죠. 이 그래프를 보시면 이 불균형이 얼마나 심각한지 한눈에 보입니다. 십육 년 동안 세금 기준은 영 퍼센트, 단 일 퍼센트도 오르지 않았지만 주요 지역의 아파트 가격은 백오십 퍼센트나 폭등했습니다. 가령 십육 년 전에 오억 원에 산 아파트가 지금 십억 원이 됐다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 양도차익 오억 원에 대해 세금을 내야 하는데 이천팔 년 기준으로 보면 이건 어마어마한 고소득자에게나 매기던 높은 세율 구간에 해당됩니다. 결국 그동안 오른 물가 상승분까지 전부 다 세금으로 내야 하는 그런 구조가 되어버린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중대한 변화의 기로에서 우리는 앞으로 어떤 점들을 눈여겨봐야 할까요? 핵심 포인트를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역시 국회에서 시작될 세법 개정 논의겠죠. 여기서 과연 이번에야말로 물가 상승률에 따라 세금 기준이 자동으로 조정되는 그런 선진적인 제도가 도입될 수 있을지 지켜봐야 합니다. 그리고 그 변화가 부동산 시장의 세 부담을 실질적으로 얼마나 줄여줄 수 있을지도 핵심 관전 포인트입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은 결국 여야 간의 정치적 협상에 달려있기 때문에 그 과정도 끝까지 예의주시해야 합니다. 십육 년 만에 정말 어렵게 찾아온 세금 개편의 기회입니다. 우리의 월급과 자산, 나아가 삶 전체에 영향을 미칠 이 중대한 논의가 과연 이번에는 구호에 그치지 않고 진짜 변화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